어제 말씀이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 안에서의 이야기라면 오늘 본문은 바깥 뜰에 있는 베드로의 이야기입니다. 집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너가 말하였느니라고 대답하시며 진리를 고백하시는 동안 베드로는 바깥에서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며 거짓을 말하고 있는데요. 분명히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이 다 도망칠 때 멀찍이라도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알게 되는 것은 그의 물리적 거리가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그의 심리적, 영적 거리와도 연결이 되는데요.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멀어지는 거리, 깊어지는 부인입니다. 육십구 절, 베드로는 바깥 뜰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칠십일 절, 앞문까지 나아가니로 위치가 바뀌더니 급기야 칠십오 절, 밖에 나가서라고 기록합니다. 완전히 바깥으로 나가버린 것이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뜰에 앉아 있다가 앞문으로 이동하고요. 그리고 밖으로 갑니다. 처음에는 멀찍이라도 따라갔는데 위협이 다가오자 점점 멀어지더니 결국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전 이것이 베드로의 심리적 거리와도 연결된다고 봅니다. 베드로는 가까이 갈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떠날 수도 없는 상태였더랬습니다. 두려움과 사랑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생명이 위험해지지 않도록 어느 정도 안전한 거리를 유지하려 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위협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이름도 없고 존재도 알아주지 않는 여종들에게서 말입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점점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습니다. 물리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말이죠. 베드로 같은 경우는 안전거리를 딱 유지하면서, 요 거리를 딱 유지하면서 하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첫 번째, 베드로가 부인하는 장면은 육십구 절 한 여종이 다가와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화제를 돌리면서 무슨 소리야? 난 모르겠는데! 이러면서 회피합니다. 이어서 이제 두 번째 부인하는 모습은 좀 달라요. 칠십일 절 다른 여종이 베드로에게 직접 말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어! 이렇게. 베드로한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이제 여러 사람이 알게 됐으니 압박은 더 심해지고 있는 것이죠. 칠십이 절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부인하는 강도가 더 세집니다. 이제는 맹세까지 하죠. 세 번째는 더 심각한데요. 칠십삼 절 이번에는 여러 사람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너 분명히 그 패거리 맞잖아! 말투 들어보니까 확실한데? 라고 몰아붙입니다. 그러자 칠십사 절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여기서 저주하며라는 표현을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주하며 나오잖아요. 혹시라도 저처럼 베드로가 예수님을 욕하거나 저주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완전히 잘못 알고 있는 건데요. 이건 자기 자신에게 저주를 청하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만약 내가 그 사람을 안다면 나한테 저주가 임할 거야! 이제 이런 거예요. 당시 가장 강력한 맹세였습니다. 뭐 이런 거죠. 우리식으로 말하면. 야, 그거 맞아? 그거 아니면 그래, 내 손에 장을 지질게.
그래, 내 목을 내놓을게, 뭐 이런 거예요. 베드로는 자신에게 저주를 퍼부으면서까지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같은 시각 집안에서는 예수님께서 당당히 진리를 고백하십니다. 안에서는 진리의 고백이, 밖에서는 거짓된 부인이 거듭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선명한 대조인가요? 두 번째입니다. 말소리가 증명하는 정체성입니다. 칠십삼 절에 매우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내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이것은 결코 부드러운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제프 발라티어라고 하는 목사님의 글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에서 뽑힌 칼날처럼 떨고 있는 베드로의 영혼을 향해 비수처럼 날아드는데요. 앞서 베드로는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세상은 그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 틈에 섞이고자 했지만 하늘의 지문은 그의 영혼에서 지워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발라티어 목사님이 Your accent gives away 라고 하는 그의 칼럼에서 당신의 억양이 당신의 정체를 폭로한다 라고 하는 글에서 이 부분을 다음과 같이 쓰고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과 자신을 동일시한 후 이집트에서 숨을 수 없었던 것처럼 베드로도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드러났습니다. 세상은 그리스도를 거부하지만 그분의 추종자들을 알아봅니다. 베드로는 어둠 속에서 익명으로 있으려 했으나 그의 혀는 이미 그리스도의 빛에 그을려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표식이 있었습니다. 부인하는 순간에도 나사렛 예수와의 하나됨의 증거를 숨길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하, 그의 혀가 이미 그리스도의 빛에 그을려 있었대요. 와우! 와! 와, 진짜. 아멘입니다. 아멘. 베드로는 갈릴리 출신입니다. 당시 갈릴리 사람들은 독특한 사투리가 있었는데요. 탈무드에는 갈릴리 사람들이 히브리어 자음들을 혼동해서 발음했다고 합니다. 당나귀, 포도주, 양목, 양. 이게 이제 히브리어로 모두 비슷하게 발음해서 구별이 잘 안 됐다는 겁니다. 사사기 십이 장에 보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쉽볼렛을 십볼렛으로 발음했던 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경상도에서 쌀을 살이라고 발음하는 것도 같은 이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갈릴리 사투리가 자신을 배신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과 너무 오랫동안 함께 지냈기에 말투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제프 발라티어 목사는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은혜는 비틀거릴 때조차 향기를 남깁니다. 와우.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던 베드로의 혀가 잠시나마 비틀거렸을지라도, 잠시나마 혀가 꼬일 수 있었지만 여전히 갈릴리의 메아리를 담고 있었던 것입니다. 와우, 갈릴리의 메아리를 담고 있었대요. 와, 얼마나 아름다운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무리 난 예수를 몰라 하며 부인해도 입을 열어 말하는 순간 갈릴리 사투리가 튀어나오는데요. 입으로는 난 그 사람을 모른다 라고 힘주어 부인하지만 말투는 난 그와 함께 있었다라고 더 크게 소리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부인하면 할수록 더 드러나고 확실해지는 역설인 상황이죠. 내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이 얼마나 강력한 증언인가요? 베드로가 부인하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과의 친밀함이 그의 말 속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크, 맞아요. 예. 우리 안에 있는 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깊이 생각했으면 하는 게 있는데요. 우리의 말이 우리 자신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삼 년을 지냈습니다. 그 기간과 시간들이 그의 말투, 억양, 그리고 표현에 배어 있었습니다. 그의 사투리는 종교적이 아니라 관계적이었으며 그것은 주님과 함께 식사했던 사람의 소리였습니다. 한 번 더 인용할게요. 제프 발라티어 목사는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의 말투에 은혜의 소금이 배어 있는지요? 당신의 침묵은 비겁함으로 외치고 있나요? 아니면 절제로 빛나고 있나요? 당신의 말은 주님과의 친밀함을 보여주는 마가의 다락방 같은가요? 아니면 세상과의 타협을 드러내는 가야바의 뜰 같은가요? 칠십삼 절의 사람들처럼 누군가 우리를 보고 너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넌 분명히 예수와 함께 있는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부인해도 우리의 말투가, 우리가 하는 이야기가 우리를 표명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 유명한 닭이 나와요. 칠십사 절 곧 닭이 울더라. 지금까지 베드로는 남들 앞에서 부인하고 맹세하고 저주하기 바빴습니다. 그런데 닭 울음소리가 들리자 순간 예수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를 제정신이 들게 만들고 다시금 정상 궤도로 돌아오게 해주는 것은 언제나 주님의 말씀입니다. 닭 울음소리가 예수님 말씀을 기억나게 했고 그 말씀이 베드로를 깨운 것입니다. 칠십오 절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베드로는 지금 자신의 실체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얼마나 형편없는지 깨닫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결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라며 큰 소리 쳤는데요. 막상 긴박한 상황이 닥치자 여종들 앞에서도 무너져버린 것이었습니다. 자기 스스로도 이럴 줄 몰랐는데 막상 본인의 민낯이 드러나니까 견딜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밖으로 나가 심히 통곡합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에는 한없이 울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한 번 울고 만 게 아니라 파도처럼 밀려오는 슬픔, 죄책감, 수치심, 후회가 그를 덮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절망의 눈물이 아닌 회개의 눈물이었습니다. 유다는 배신했고 눈물 없이 절망하며 죽었지만 베드로는 통곡했습니다. 베드로를 통곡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냐하면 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회개의 눈물을 흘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직 그를 붙들고 계시다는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 말씀이 베드로를 깨우고 회개하게 만들었으며 그 사랑이 베드로를 다시 돌아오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베드로처럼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모두 도망쳤을 때 베드로는 멀찍이라도 따라갔습니다. 완벽하지 않았지만 주님을 놓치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멀찍이 따라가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가까이 가려면 반드시 내가 포기하고 내려놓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나 자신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을 버린 것이었습니다. 내가 무장해제되어야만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역설이 여기 있습니다. 베드로가 물리적으로 멀어질수록 영적으로는 오히려 가까워지는 과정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뜰에서 앞문으로, 앞문에서 밖으로 멀어지는 그 발걸음이 역설적으로 자신의 민낯을 보게 만들고 통곡하게 했으며 결국 주님께로 더 깊이 돌아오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실패를 통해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한 걸음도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없다는 사실을 말이죠. 또한 자신의 다짐과 맹세로는 단 한순간도 주님 곁에 머물 수 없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바로 그 깨달음이 그를 주님께로 더 깊이 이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떨어지는 것이 오히려 가까워지는 계기가 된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게도 닭 울음소리처럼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깨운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통곡처럼 우리도 돌아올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회복시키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세 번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어보시면서 다시 일으키십니다. 부인에서 선포로 베드로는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 그는 더 이상 갈릴리 사투리를 숨기지 않고 오순절의 불로 설교합니다. 부인했던 입술이 이제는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부디 멀어질수록 가까워지는 은혜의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